말씀으로 함께 수요 예배를 나눈 게 참 오랜 시간이 지난 듯한데 여전히 우리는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산상수훈에 꽤나 오랜 시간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꽤나 오랜 시간 머물러 있을 예정입니다. 이것이 저희가 쑥쑥 숲을 보듯이 산을 보듯이 마태복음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의 전반적인 전체 내용의 흐름을 이해하시지 못하시더라도 한 절 한 절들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인 겁니다. 여러분 꼼꼼히 살펴가는 것처럼 부탁드림은 여러분들도 꼼꼼히 읽어봐 주셔서 이 산상수훈의 한 절 한 절들을 읽으시며 그때 들었던 설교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해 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야만 설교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고 우리의 삶으로 도드라지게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5장 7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긍휼을 가지기를 원하는 성도들의 또 다른 이면 속에는 뭔가 하나 약점 같은 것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약점이 뭐냐면 긍휼은 내가 나보다 못한 자에게 베푸는 것이라고 하는 생각들입니다. 그러지 않기를 원하지만, 그러지 않을 거라 우리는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긍휼을 베풀 때에는 나보다 못한 사람에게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봐도 처량해요. 내가 봐도 측은해요. 때로는 내가 봐도 불쌍히 여겨져요. 그러한 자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긍휼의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때로는 측은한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긍휼의 손을 베풀기도 하고 내 것을 나누어 주기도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실천이고 행위인지 모릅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긍휼은 내가 바라보았을 때 나보다 못한 자에게 베풀어주는 친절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오늘의 여기서 이야기하는 긍휼은 내가 보아도 나보다 대단히 보이고 나보다 좀 더 잘나 보이고 내가 전혀 도와주지 않아도 될 것만 같은 그 사람, 그들조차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진짜 영적인 힘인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 다 여러분 지금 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참 큰 가치를 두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긍휼을 베풀자라고 말할 때에는 때로는 물질을 가지고 무언가를 할 것임을 결단하기도 합니다. 내가 월에 10만 원을 버는데 저기 옆에 보니까 월에 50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그를 긍휼히 여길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월에 1원을 벌지 못해서 힘겨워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의 긍휼은 그를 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는 50만 원이란 돈을 벌고 있으니 내가 굳이 긍휼을 베풀거나 내가 굳이 그에게 먼저 다가가 선의를 베풀 필요는 없지요. 왜냐하면 나보다 괜찮은 사람일 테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인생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자신의 가치관입니다. 내가 볼 때 나는 이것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있다고 느껴지면 그는 나보다 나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이 있을 수 없죠. 온전한 사람도 있을 수 없고 온전하게 모든 것을 가진 자도 없을 겁니다. 이 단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건강하지만 거지. 우리는 나보다 건강한 사람이 있다면 긍휼을 여기지 말아도 되겠다. 저 사람은 건강하잖아 라고 말하는데 그는 참 가난합니다. 두 번째 이 단어는 어떻습니까? 부자이지만 외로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외로운 부자. 우리는 돈의 가치를 두는 순간 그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이라 여겨지지만 그 사람의 이면에는 외로움이라고 하는 게 숨겨져 있을 수 있어요. 너무나 심각한 외로움 속에서 마음의 고질병과 같은 고통을 느끼고 있는데 돈이 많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저는 연예인들의 삶을 그렇게 많이 공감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참 많은 돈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때로는 명예롭기도 합니다. 스타라고들 하죠. 스타라 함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볼 때는 별과 같은 존재들이라서 스타라는 단어를 썼던 겁니다. 그들은 연예인입니다. 주목받는 사람들이고 명예를 가졌고 돈을 가지기도 합니다. 꽤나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고독함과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 채 스스로 생을 다했다는 소식들을 우리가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궁금해져요. 뭐가 부족해서? 무엇이 부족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게 부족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그 밑에 또 다른 댓글들이나 사람들의 비난의 목소리가 들림을 저는 압니다. 참 배가 불렀기 때문에 진짜 힘든 것을 경험해보지 못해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사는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슬픈데 자기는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다 보니까 배가 불러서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울감에 빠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평가를 갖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돈을 가졌다 하여 이 마음이 편안한 것도 아니고요. 건강하다 하여 우리가 늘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만큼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은 어딘가 하나 부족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세상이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 있지요. 그러다 보니 돈이 최우선시 되어져 있고 물질이 가장 우선으로 다가오다 보니 나보다 좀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 나보다 조금 더 명예롭게 느껴지는 사람은 내가 도울 필요가 없다 느껴집니다. 그러니 빈민국을 향해 바라보겠죠. 나보다 가난하고 나보다 훨씬 못 먹고 나보다 훨씬 많은 것들 속에서 육체적인 고통을 경험하고 있을 테니까. 오늘의 본문을 우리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여기서 이야기하는 긍휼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잣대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적인 안목으로 지금 누구를 도와줄까, 어떤 사람을 긍휼히 여겨야 될까, 그렇게 바라보는 것 자체를 기준으로 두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5장 7절에서 말하고 있는 긍휼은 내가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의 시대에 누구를 긍휼히 여기시는가, 그것을 가지고 이 시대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미 정답은 내려져 있지 않습니까? 내가 긍휼히 여겨야 될 사람은 나보다 가난한 사람일 테고, 내가 긍휼히 여겨야 될 사람은 나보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겠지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모든 사람입니다. 나보다 부자이든 가난하든 중요하지 않아요. 나보다 명예롭든 명예롭지 않든 그것 또한 중요하지 않아요. 나보다 잘 나가든 잘 나가지 못하든, 혹은 나보다 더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인생의 기준을 가지고 긍휼을 베풀 자와 베풀지 않을 자라는 기준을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생적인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마음인 겁니다. 지금 이 본문에 우리를 향하여 긍휼히 여기라 하는 마음은요, 우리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잣대를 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 여기서부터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 당신의 시선을 내게 주십시오. 당신의 가치관을 내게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세상을 바라보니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긍휼은 어디를 향해야 되죠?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 누구라도, 그 누구라 할지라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당신을 긍휼히 여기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은 여전히 있습니다. 당신에게 꼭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말을 전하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긍휼히 여기라는 단어가 내가 뭔가 불쌍한 일을 도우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긍휼히 여기라는 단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조금 힘을 들어다가 힘없는 자에게 보탬을 되어라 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행동적인 부분, 수단일 뿐이고 잠시 지나가는 과정일 뿐인 겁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길 때는요, 그에게 내가 뭔가를 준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개념이에요.
우리가 무언가를 그에게 돕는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에게 내가 뭔가를 도와줘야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의 긍휼의 손이 펼쳐져야만 하고, 건강한 사람이랄지라도 나보다 훨씬 나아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내 마음에 하나님이 그 감동을 주신다면 우리는 그것을 들어다가 긍휼의 손을 펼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민교회 과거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미 알고 계시는 것처럼요, 예전에 저희 교회가 개척 당시에 저희도 계단 밑에 살던, 저희 목회자 가정도 굉장히 가난하게 살던, 그래서 전기세 낼 돈도 없어서 힘겨웠던 시절이 있었음을 저도 기억하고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가운데에서 누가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겠냐고요. 조금 더 힘 있는 교회가 긍휼히 여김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 마땅할 텐데, 우리 성민교회가 예전에 선택한 것이 우리도 전기세 낼 돈 없는데 건물을 가지고 있는 교회에 선교헌금을 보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건 여러분 앞뒤가 맞지 않아요. 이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건물이 없는 교회가, 전기세도 내지 못하는 교회가, 이제 막 개척한 교회가 건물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성도가 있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 만한 적당한 여건이 있는 교회에게 왜 선교헌금을 보내냐고요. 이건 사람의 가치로 판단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겁니다. 나보다 가난한 사람들만 찾으려 그런다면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긍휼을 베푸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긍휼히 여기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번 주에요, 학교에서 이제 종강 준비를 해가면서 한 학생이 먼저 와 앉아 있는 겁니다. 저는 이제 조금 시간이 남아서 할 일이 없어 피아노를 막 치면서 찬양을 부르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한 학생이 들어와 앉아 있었나 봐요. 깜짝 놀라서 피아노를 멈춰 세우고 이제 학생에게 아이고 언제 왔어요? 하며 어색한 듯 말을 건넸습니다. 그랬더니 그 학생이 아까부터 와서 앉아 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저는 그 긴 시간 동안 어색하게 둘이만 앉아 있으려니 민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떡할까, 나갈까 말까를 고민하다가 그냥 말 한마디 건넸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주어진 대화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눈시울이 벌게지는 거예요. 몸도 얼마나 큰지 그렇게 큰 남학생이 눈시울이 갑자기 벌게지고 있는 것을 제가 가만히 보고 있으니 뭔가 사연이 있나 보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질문을 던져보았죠. 요즘 지내는 게 기말이다 보니 학기 말이다 보니 많이 마음이 지치기도 하고 힘든가 봅니다. 그렇지 않다.
그는 지금 마음의 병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슨 이야기인가 함께 나누기 시작했고, 그는 병원을 다니며 정신과 치료를 받기도 하고 지금은 6개 정도의 6알 약을 먹고 있답니다. 너무 심할 때는 군대에 있을 때 환각도 보이고 환청도 들리고 너무 고통스러웠대요. 근데 지금 이제 대학교에 와서 수업을 듣고 누가 봐도 건장한 친구이고 괜찮은 친구 같아 보이고 잘생겼습니다. 든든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그런 일들이 있을까 생각조차 하지 못했는데 그러한 이야기를 제게 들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할 수 있는 위로가 뭐죠? 저는 없었습니다. 그에게 아이고 힘내세요, 건강하세요, 그런 마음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말은 어김없이 할 수 있는 이야기인지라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 들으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 제게 주시는 마음이요, 그에게 복음을 전하라였어요. 저는 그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1대1로 만나게 하신 것도 은혜인가 봅니다. 갑작스럽게 수업을 빨리 마치게 되어서 갑자기 긴 시간이 남게 되고 이렇게 1대1로 마주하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사랑인가 봅니다. 종교가 어떻게 되시죠? 저 불교입니다. 아, 그래요? 불교라 할지라도 이번 한 학기 동안 복음을 계속 들으셨을 텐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텐데 어떠셨습니까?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이걸 내가 왜 듣고 있어야 되는지 화가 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말해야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1대1로 앉은 김에 한 번만 더 듣고 가십시오. 그리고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당신은 느끼지 못하겠지만 당신을 참 많이 사랑해요. 그 사랑이 당신을 향한 긍휼이었고 그 사랑이 지금도 당신을 구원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에요. 못 느끼시겠지만 언젠간 눈을 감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 약을 입으로 집어넣기 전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면 내 마음 치료 좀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삶에 다가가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 키가 180이 넘는 덩치가 산만한 경찰 행정학과를 준비하며 형사가 되기를 꿈꾸는 남학생의 통곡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의 손을 부여잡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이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게 하십시오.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이 학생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그래서 그 사랑이 이 세상을 얼마나 넉넉히 살아갈 만한 용기를 주는지 하나님, 이 학생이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학생은 수업을 안 듣고 나갔습니다. 제가 허락했어요. 너무 울고 있기에 수업을 계속 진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떠나라. 가서 우리 학교에는 교회 기도 처소가 많지 않는가? 그곳에 잠시 앉아 기도하고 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죠? 돈 없는 사람인가요? 우리의 마음이 필요한 사람들은 누구죠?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긍휼의 대상은 내가 바라보는 관점 속에서 내가 돕고자 하는 사람, 내가 도와줄 수 있다 여겨지는 사람, 내가 측은히 여겨지는 사람, 그래서 내 마음에 감동되는 사람, 그러므로 내가 오늘은 좀 도와볼까 하는 내 마음 속에 어느 정도의 공감이 일어난 사람, 그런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세상 누구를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긍휼의 시선을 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내가 보는, 내가 공감하는, 내가 돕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하나님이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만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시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내가 긍휼을 베풀어야 될 사람임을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진짜 긍휼은요, 나라는 존재가 완벽히 지워져야 돼요. 내 생각도, 내 가치관도, 내 판단도, 내가 긍휼을 전하고 싶은 마음도 지워진 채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워져야만 진짜 긍휼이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의 마음에 긍휼이 있길 바랍니다. 내가 긍휼 받고 싶은 마음보단 누군가를 더 깊이 긍휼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다가 아버지의 긍휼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겨줄 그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자아와 싸우고 있지만 여전히 못난 사람이라 긍휼을 베푸는 것조차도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찾아내고 있지만, 여러분, 이런 가치부터 버려보자고요. 이런 가치관부터 하나하나 내려두고 하나님의 긍휼이 진짜 필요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좀 말씀을 정리해 갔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내가 돕고자 하는 사람 가서 도와보십시오. 마음이 얼마나 흡족해요. 그죠? 내가 바라보니 가난해 보여요. 내가 보니 좀 도움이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가서 내 손 좀 내밀어 주었고 그가 고맙다는 듯 내 손을 붙잡아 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듣고 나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셨구나 하는 뿌듯함도 들고 나라는 사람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서 좋다라고 하는 교만도 같이 찾아오죠. 그런 이면의 마음들이 우리 안에 늘 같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진짜 긍휼의 현장으로 다가가서 내 가치관으로 돕고자 하는 사람 말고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에게 가서 긍휼을 베풀어 보십시오. 세상적으로 볼 땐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 아니에요. 세상적으로 볼 땐 나보다 훨씬 잘난 사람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에게조차 긍휼의 마음으로 다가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길 때 여러분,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의 고백이 나옵니다. 나 같은 자도 사용하시는 주님, 나 같은 사람도 긍휼을 주셔서 불쌍히 여기시사 나를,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해 주시는 주님. 우리는 그렇게 주님만을 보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참 무서운 세상이고 참 안타까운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 부정함 때문에 나타나는 마음의 힘듦과 어려움들이 있다는 것을 모른 채 헛된 것에 자신들의 마음을 빼앗기며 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가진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어디에 우리의 가치를 두고 살지는 하나님이 이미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말씀 딱 부여잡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으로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걷는 우리 교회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